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예배를 시작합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와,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잘 지내고 있었나요? 친구들, 오늘도 선생님이랑 같이 신나게 예배드리러 출발할 준비됐나요? 네, 좋아요. 그렇다면 우리 기도하고 예배드리러 출발해 볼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베이비워십 친구들 환영합니다.
친구들 안녕. 안녕.
와,
환영해요.
안녕하세요.
베이비워십 친구들 사랑해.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베이비워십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어서와.
예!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안녕.
윙윙! 와, 베이비워십 친구들 너무너무 반가워요.
베이비워십 친구들 안녕. 안녕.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보고 싶어. 사랑해. 보고 싶다.
우후!
안녕.
친구들 안녕. 예, 예, 예.
베이비워십 친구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환영합니다.
우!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베이비워십 친구들 사랑해. 안녕.
브라키오사우루스 찬양해. 스테고사우루스 찬양해. 트리케라톱스 찬양해. 티라노사우루스 찬양해. 우리 같이 공룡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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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해. 윙윙 벌처럼 자유로워요. Oh yeah.
하늘의 새처럼 자유로워요. 자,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난 슝슝 비행기처럼 자유로워요. Oh yeah. 난 쭉쭉 나무처럼 자유로워요. 자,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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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난 예수님 믿죠. 두 번째 새롭게 하시죠. 세 번째 자유를 주셨죠. 정말 자유로워요. 첫 번째 난 예수님 믿죠. 두 번째 새롭게 하시죠. 세 번째 자유를 주셨죠. 정말 자유로워요. 자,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베이비워십 친구들, 우리들의 영웅 슈퍼히어로 예수님을 만날 거예요. 우리 모두 모두 일어나서 선생님이랑 점프 점프 해볼까요? Hey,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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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하나, 둘, 셋, 넷.
밝은 태양 비추시며 밤하늘에 달을 만드신 주 우리에게 빛난 별 주셨죠.
박수, 점프, 점프, 점프. 신난다, 신난다. 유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새들 노래하게 하고 나에게 멋진 꿈 주셨죠. 내게 기쁨 주신 주 예수님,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누구요? 헤이! 헤이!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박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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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라, 야!
뽀로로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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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수! 이번엔 누가 나올까?
코코몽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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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라, 야!
번개맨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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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멋진 슈퍼스타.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헤이! 헤이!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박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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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라, 야!
뽀로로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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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라, 슝!
코코몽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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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구보다?
번개맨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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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멋진 슈퍼스타.
와, 예수님 최고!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으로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으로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해 볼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오늘 예배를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번 한 주도 부모님 말씀 가운데 더욱더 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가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에요. 주님, 우리의 마음과 사랑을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을 모아 주님께 드려요. 나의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나의 마음을 모아 주님께 드려요. 나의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나의 작은 입술을 열어 주님께 드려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나의 정성과 마음을 하나님이 아시고 좋은 향기로 나를 받아주세요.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지금 선생님이랑 정성껏 드린 예물 위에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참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정성과 마음 다해 드린 예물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이것이 쓰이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사랑이 더욱더 풍성해질 수 있도록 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있는 복음의 씨앗이 말씀을 통해 더욱더 무럭무럭 자라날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늘 보호하여 주시고 돌봐주시고 지켜주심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친구들 정말 멋지게 예배 잘 드렸어요. 이번에는 선생님이랑 같이 구월의 암송 말씀을 암송해 볼 거예요. 모두 준비됐나요? 준비, 시작!
구월의 암송 말씀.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와, 구월의 암송 말씀도 정말 멋지게 암송해 주었어요. 엄마 아빠와 함께 매일매일 신나게 암송 말씀 암송해 보아요. 베이비워십 친구들 최고!
자, 친구들, 이제는요, 하나님의 말씀 속 이야기를 들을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멋지게 앉아서 이야기 들을 준비 됐나요? 누가 누가 멋있게 앉았나? 예쁘게 앉은 친구. 좋아요. 오늘 선생님이 들려줄 말씀 속 이야기는요, 걱정하지 않아요 라는 이야기예요. 무슨 이야기일까? 함께 말씀 속 이야기로 떠나볼까요? 예! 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않아요. 왜 걱정하지 않아도 될까요? 말씀 속 이야기 세상으로 출발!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있어요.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걱정이 가득했어요. 아이고, 오늘 저녁엔 뭘 해먹으면 좋을까? 아주머니가 걱정을 해요. 사과가 주렁주렁 열려야 할 텐데. 농부 아저씨도 걱정을 해요.
밤이 되면 추울 텐데 입을 옷이 없어. 어떡하면 좋지? 이렇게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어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저기 날아가는 새를 보아라. 저 새는 무엇을 먹을까 하고 걱정하지 않는단다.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기 때문이란다.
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기 들에 있는 이 꽃을 보아라. 이 꽃은 어떤 옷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않는단다. 하나님께서 항상 예쁜 옷을 입혀주시기 때문이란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너희도 다 돌보아 주신단다. 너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아신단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라.
사람들의 마음속에 걱정이 없어졌어요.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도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걱정하지 않아요. 이제 선생님을 따라 말해볼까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세요. 와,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다음 성경 이야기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와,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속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돌보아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해 보아요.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늘 돌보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늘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예! 사랑하는 지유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예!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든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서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베이비 워십은 일 세부터 사 세까지의 아이들이 부모님과 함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어려서부터 오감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는 아이들로 자라나게 합니다.
키즈워십은 오 세부터 칠 세까지의 아이들이 드리는 예배입니다. 다양한 활동을 통해 말씀을 배우고 온몸으로 찬양하며 예배의 기쁨을 누립니다.
주니어 워십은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의 아이들이 뜨겁고 열정적인 찬양으로 예배 안에 자라나고 말씀 안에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와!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이랑 같이 예배 드려서 정말 정말 행복했어요. 친구들, 우리 이번 주에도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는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되어서 행복하게 지내고 다음 이 시간에 예배 드리러 다시 만나요. 그렇다면 이 모든 예배 말씀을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